성대 할아버지 옛날 이야기 재밌어요. 더 해줘요.
라떼는 어땠냐면은 서버에서 1채널에 만 들어갔어요. 슈퍼차지를 배우기 위해서는 비밀 던전 100장을 돌았어야 됐어. 그것도 랜덤이야. 그때는 슈퍼차지가 거래가 안 됐었기 때문에 내실 각인이었거든요. 아, 저는 루테란이고 누구는 아르데타인이야. 그래가지고 루테란 갔다가 다시 자 저기서 타러 갑시다. 이때 당시는 비프루트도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게임이 맞았나? 싶었죠 진짜. 자, 오늘의 컨텐츠 로아의 그때 그 시절을 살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 건데, 이거는 그 다들 요새 뭐 풀 버전 그 로아 연대기 많이들 보시잖아요. 그거랑은 좀 다르게 핵심 요약을 좀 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로아 3년차가 바라보는 과거 회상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들 착석! 로아 찬양은 아니고 오히려 로아의 어떤 흑역사를 보는 그런 시간으로 보시면 돼요. 이거는 갓패치 모음이거든요. 약간 그 어떻게 보면 로아 까는 거야. <laughs> 이게 처음부터 세다. 처음부터 굉장히 센 게 나왔는데, 그 라떼는 말이죠 여러분들, 지금은 여러분들이 편하게 가시는 그 잡노섬이 원래 선착순 5명만 노래를 부를 수가 있었어요. 상상이 되십니까? 그때 딱 되면은 내가 잡노섬에 들어갔어. 근데 거기에 기공사가 5명이 있다. 그냥 나왔어요. 이 수많은 인파 중에 5명밖에 못 먹었어요. 5명. 진군의 깃발, 그 다음에 로켓 장화 해가지고 선착순 5명만 보상이 받았습니다. 5명 중에서도 굉장히 극악의 확률로 선마가 나왔었다. 해가지고 여기는 저는 애초에 가진 않았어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참 레전드 짤이죠. 이게 이제 뭐냐면은 우리 지금 굉장히 편하게 막 파티 찾기 딱 게시판 해가지고 전 서버가 통합을 하면서 이제 뭐 갈 수 있잖아요. 근데 이때 소름 돋는 사실, 모집 게시판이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전부 다 그 베른성 북부 베른성이 모여가지고 이 막 채팅 올라가는 속도 보이시죠? 어리기 빅내기 막 나크라스나. 이때 당시 진짜 막 뭐 기습의 대가 배우려면 현금 100만원. 그래서 이때는 강화할 때 대신에 골드가 안 들었어서 정가 하나당 현금 1000원 하던 시절. 자, 그 다음에 보면은 그 다음이 아마 원정대 모험에서나. 와, 이거 참고로 옛날에 섬의 마음 통합 아니었다? 이거 약간 상상됩니까? 라떼는 섬의 마음이 캐릭터마다 달랐어요. 내 본 캐릭에 섬의 마음이 93개가 있으면은 내 배럭은 섬마가 빵이었어. 이때 시절은 우리가 부캐릭을 키울 수가 없는 그런 시절이었어요. 네, 거짓말하지 마시라고 하는데 지금 탈 것은 저때 당시에 캐릭터마다 다 따로였습니다. 그래서 내 본 캐릭이도 탈 것을 사주고 내 배럭이도 탈 것을 사주고 내 배럭들도 노래 다 따로 배워주고 모든 게 다 따로였던 시절이었어요.
지금의 로스트아크랑은 뭐 완전 다르죠. 에이, 말도 안 돼 하시는데 더 말도 안 되는 게 많이 남아있어요. 꽉 잡아. 와, 씨! 때는 바야흐로 3년 전. 이때는 호감도 횟수 제한이 없었어요. 내가 모든 대륙의 호감도를 전부 다 할 수가 있었거든요. 참고로 이 시절 자동항해 비프로스트 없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막 그 느린 그 빠크스톰 막 4레벨짜리 뻘뻘뻘 막 타고 다니면서 모든 그 섬과 대륙 이거를 다 도는데 제 기억으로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려요. 3시간 걸렸었나? 왜냐면 저는 안 했거든요. 저는 한 2시간 걸리는 거 보고 안 했는데 어디 떠상 나오고 어디 섬 먹으러 가고 하면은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섬만 먹고 그냥 하루 종일 이거만 했어. 그때 그 시절에는. 이때는 참 무슨 게임이었나 싶었어요. 난 무슨 처음에 대항해 시대 하는 줄 알았어. 자, 다음 넘어가겠습니다. 와, 상자를 10개를 한 번에 여는 기능이 없었어요. 라떼는 말이죠, 하나밖에 못 열었어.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나도. 와, 이것도 굉장히 오래 걸렸었네요. 자, 2019년이었죠. 심지어 지금 옛날에는 마우스 크기가 조절이 안 됐었어요. 그리고 또 이런 그 컬러도 이렇게 다양하지 않았었는데, 지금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네. 이거는 마우스 커서 뭐 색깔이나 크기도 변경이 됐거든요. 얘도 얘밖에 없었어요. 이거밖에 없었고, 나머지는 추가가 된 거죠. 지금도 맞아요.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을 돌리면은 색깔은 자연으로 변하고요. 사이즈는 설정 누르면은 크기도 조절됩니다. 와! 이것도 굉장히 혁신적인 기능이었는데, 여러분 지금 로아에 핑이 없다고 상상해봐요. 상상이 됩니까? 매칭 같은 거 들어갔을 때, 그 다음에 디스코드가 없을 때 소통해야 되거든요. 와! 이거 뭔지 아세요, 여러분들? 그 바드의 천상 범위가 굉장히 좁았어요. 그래가지고 호크아이 막 멀리서 쏘고 막 서머너 멀리서 고장 날리면은 이 사람들이 파티 시너지를 못 받았었어, 옛날에는. 지금은 사실 우리가 화면 안에 보이면은 대부분 들어오잖아요. 근데 옛날에는 모두가 3열 딜러였어. 내가 바드든 서머너든 호크든 무조건 엉덩이에 딱 붙어가지고 있어야지 버프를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버프가 짧아가지고 원거리 캐릭터들이 거의 지옥이었죠. 자, 이건 뭐야? <laughs> 와, 잠깐만. 아, 맞네. 자, 또 소름 돋는 사실.
불과 2019년 3월 13일까지는 우리가 각인을 사용을 할 때 한 번에 묶음 사용이 불가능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각인서 여러분들 막 20장씩 배우잖아요. 20장 계속 하나씩 촤라락 촥촥촥 하면서 하나씩 다 클릭을 했어야 됐어. 근데 소름 돋는 사실, 이 당시 슈퍼차지 100장짜리 각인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내가 슈퍼차지 배우려면은 100장을 사서 100번을 눌러야 됐어. 슈퍼차지를 배우기 위해서는 비밀 던전 100장을 돌았어야 됐어. 그것도 랜덤이야. 나온 것도 한 땀 한 땀 다 먹어야 됐어. 그냥 완전 개지옥이었어요. 지금은 다 모여있잖아, 대륙에. 라떼는 말이야, 아르데타인, 에니츠, 슈샤이어, 루테란 그냥 막 온데방데 다 돌아다녔어. 그냥 정신이 나갈 뻔했어. 그래가지고 막 모여가잖아. 자, 뭐 우리가 슈퍼차지 먹으려고 지도를 모으면은 혹시 선생님 어디세요? 저는 슈샤이어입니다. 아, 저는 루테란이고 아르데타인이야. 그래가지고 막 루테란 갔다가 다시 자 저기서 타러 갑시다. 이때 당시는 비프로트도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자, 저 이제 다시 이제 타가지고 아르데 다 같이 배 타고 갔다가 자 이제 다음 슈샤이어 가시죠 해가지고 막 이때는 그냥 대륙을 넘나들었어. 왜 와이? 지도가 없었거든요. 요즘 배가 불러가지고 사람들이 칸다리에서만 가더라고. 칸다리끼리. 진짜 요즘 것들은 말이야. 아, 다시 보니 새롭네요, 저도. 아, 씨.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. 옛날에는 여기 보이죠? 여기 이제 고속도로라고 통칭 부르는데요. 여러분들이 뭐 벨가노스 잡을 때 많이 보셨겠지만 쫙 타고 가가지고 위에 나오면은 올라가잖아요. 근데 소름 돋는 사실, 심지어 이건 2019년 4월에 생겼어. 무슨 말이냐면은 원래 여기 없었어요. 이 화살표가 없었어. 우리가 벨가노스를 잡으러 가요, 여러분들. 벨가 여기 나왔죠? 자, 이제 도로를 타고 가자 해가지고 딱 잡아. 벨가가 여기로 도망가요. 그러면은 자 가자 해가지고 막 타고 가. 페로몬도 없었어. 그래가지고 자 가자 해가지고 여기로 왔어야 됐어요. 어렸을 때 타고 다닌 거 중에 정글짐이라는 게 있었어요. 실어서 던졌는데 여기로 탁 나오는 순간 쫙 해가지고 이 이동 시간이 거의 한 2분 정도 걸려요. 그래가지고 옛날에 통칭 뭐 소위 말하는 엔드 컨텐츠였었던 레바노스라든지 어떤 흑야의 요호 그런 애들이 이 맵이었거든요. 주간 레이드도 마찬가지죠. 장소가 안 좋으면은 돈을 막 몇만 원 때려 박아가지고 했는데 못 깨는 경우가 허다했어요. 정말 뭐 지옥의 맵이었죠. 이 짙은안개 능선이. 나 때는 진짜 이 여기 걸리면 씨 눈물 막 울며 겨자 먹기로 갔었는데 참 많았지. 다음 장면 넘어갈게요.
와, 항상 우리가 로스트아크 딱 키면 칼트의 레츠, 거기 아침 8시 가면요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. 이때 당시 2019년 5월까지는 배에 좌회전 우회전이 없었어요. 진짜 영상을 녹화해가지고 딜 넣은 거를 계산기로 두드려가지고 이 사람이 얼마 넣었는지를 측정하던 시기였어요. 심지어 내가 그걸 해봤어. 한 5시간 동안 영상 다 일일이 재생해가지고 얼마 넣었는지를 봤던 시절이었어요. 내가 여기서 먹었었나? 이 패치 2020년 4월에 패치가 됐었습니다. 이게 <laughs> 게임이 맞았나? 싶었죠, 진짜 보면은. 여기까지 위시님 영상인데, 네, 그래서 제가 이거는 오늘 요약 버전으로 여러분들이랑 1시간만 얘기하려 했거든요. 아니, 내가 12분짜리 영상을 봤는데 2시간이 걸렸어. 그래가지고 저는 아까 여기 안 나왔는데 제가 딱 그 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 라떼는 하면은 저는 카오스 게이트예요. 라떼는 채널이 막 100개가 모여있어. 이렇게 모여있는데 1채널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. 말이 됩니까? 상상이 가요? 그 서버에서 30명만 들어가, 카오스 게이트를. 얼마나 카오스 게이트가 치열했냐면은 요게 이제 아르데타인 카오스 게이트거든요. 막 가는데 이 중에서 30명만 들어가요. 예. 요때가 당시 카오스 게이트 민족 대이동짤. 요새 하신 분들은 막 에이 성대니 뭐 렛날이 얼마나 그랬길래 둠강선 둠강선 하냐 라는 말들이 많아가지고 요약으로 정리 한번 드리고 싶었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. 예, 우리가 또 지금까지 사랑받는 이유는 뭐 이런 것도 다 밑거름이 돼가지고 그런 게 아니었나 싶어. 로스트아크 항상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로아온도 기대해보자고요. 들어가시죠 여러분들. 성바.